아, 맞다. 야, 기클. 킬러가 라쿤을 태웠어. 오니, 오니 루인? 야야야야, 스프냐? 어, 오케이. 어, 루인 발견! 어, 수고하세요. 어, 오지 마세요. 어, 씨발. <laughs> 진짜 수고하세요. 아, 오히려, 맞, 맞긴 해. 진짜. 오히려 그냥 눕는 게 훨씬 낫긴 하죠. 궁보다는. 미안, 미안합니다. 근데 불멸에 그러면 짭토 한 번 더 터질 수도? 안 살리면 그만이죠? 콘솔이네? 진짜 이기적이다, 오니야. 너는 한 방으로 때리고, 어? 어, 안 당해주면 그만이야? 아, 슈발. 걱정하지 마. 내가 돌려줄게. 내가 마무리 해줄게. 미카야. 형이야. 와이, 좋아. 심좀 좋고. 어이? 오, 예? 모으면 안 되고. 헉! 대박, 대박. 궁 찼어. 무슨 멘트죠? 전 진짜 모르겠는데. 무슨 멘트일까? 나이스. 짭토. 루인이랑 짭토를 쓴 건가? 좋다, 좋다. 지금 일하는 거 너무 좋다, 진짜 얘들아. 이거 뭐 어떻게 비공개야? <laughs> 나이스! 와. 아, 비공개로 지금까지 안 썼다고? 너무 좋은데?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. 오지 마라. 네 얼굴 국민학교. 네 얼굴 신흥무관학교. 수고하세요. 제 피 한 땀 한 땀 모으는 거 봐. 어, 안쓰러워. 어, 씨발. 아, 진짜. 진짜 미안. 제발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형.
잠시 후.
아유. 피 그만 주라고. 라쿤 왜 쓴 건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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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정말 위험했습니다. 어이! 진짜 어마어마하다 그냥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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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잠깐 잠깐 제발. 어! 어! 어우, 다행이다. 아, 진짜. 아우, 짜리 됐네요. 휴. 아, 뭔데 또. 아, 또 궁. 수고하세요. 야, 무조건 일로 온다고.
너희 큰일 났다 진짜로. 도깨비 할아버지가 이놈하러 온다. 아니 근데 몇, 몇 퍼센트였어 얘. 뭔가 좀 유의미한 이거 이거 뭐 있거든요. 아닌가? 뭐지? 아, 애초에 근데 짭토도 말이 안 되긴 해. 오니가 뭔 짭토야. 중, 아니 뭐야, 중국이 아니고 일본인 같긴 한데. 딱 봐도 이제 그 뭐야, 목발에다가 이빨 쓴 것 같거든요. 백 퍼센트죠? 뭐? 띵띵. 예? <laughs> 아니 이 친구 왜 이렇게 귀엽냐? 아, 아니 뉴비인가? 아, 할고 싶네 그냥. 진짜 백미 진짜 계열받게 한다. 계속 그냥 깐족깐족 스프로. 여자일 수도 있잖아. 그 편협한 사고방식입니다 진짜 사장님. 요새 진짜 넌 바이런 넌 바이너리 어? 성도 인정해주는 시대에 중성일 수도 있어요. 사장님 좀 견문을 넓히셔야겠다. <laughs> 제가, 제가 무슨 남자. 아파치 공격 헬리콥터는 뭐예요? <laughs> 그거는 그건 무슨 그건가요? 아오지잖아 이거. 빨리 한번 들어가봐. 아 왜? 아 왜? 아 가져갈게. 아이. <laughs> 나이스. 혹시 여기 열었니? 나이스 나이스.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. 아니 안 된대. 가져가지 말래.
뭘 준내 흔들어 이거. 아! 에라 모르겠다 그냥. 아, 진짜 인정합니다. 필사였으면 보고 다 썼다 진짜로. 필사 언제 넘어오냐? <laughs> 절대 안 될 것 같은데. 화이팅! 잠깐 이러면 안 화이팅인데? 어떻게 나가 이거를? 못 나가지? 야야 얘들아! 아! 야, 굉장히 늦어 플레이. 이게 뭐야 얘? 뭐, 너 미로에세요? 캐비지 플레이 너무 좋았죠? 원래 이런 시궁창도 살아갈 줄 알아야. 왜 이렇게 빠르니 너? 으아! 살려봐. 그냥 다 같이 죽자 그냥. <laughs> 가자! 미안하다 야 미카엘라야. 아우 네가 희생해라. 네가 트위치 난 방송하는지 모르잖아. 네가 트위치니까 희생해. 지금 혹시 몰라 이거? 어. 어, 어! 어, 씨, 못 나갈 줄 알았네. 아, 왜, 아니, 트위치니까 희생해? 아이, 뭘 자꾸, 왜, 울, 왜 자꾸 누가 불러? 봐, 봐볼까? 어떻게 됐나? <laughs>